짝눈이어도 이쁜 이유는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이준호입니다. 비나, 김지원씨, 설윤, 주지훈님, 고윤정님, 우리가 봤을 때는 그냥 이쁘고 잘생겼다고 생각하는데 다 짝눈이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놀랍게도 우리가 매력적으로 느끼는 많은 연예인분들이 짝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은 양쪽이 대칭인 분들을 더 찾기 어려울 겁니다. 이런 모든 연예인분들이 짝눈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상이 흐트러지지 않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짝눈의 비율과 방향이 전체 얼굴의 균형과 어울리기 때문입니다. 성형외과에서 말하는 걸로 우리가 설명드리면 비대칭은 무조건 교정의 대상이 아니라 오히려 개성을 살리는 요소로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방탄소년단의 V씨 같은 경우는 좌우 눈의 크기도 다르지만 눈 위의 꺼짐의 차이로 인해서 쌍꺼풀 라인의 깊이가 굉장히 차이가 납니다. 배우 김지원님은 요즘 인기를 많이 누리고 계신데 사실 다른 분들에 비해서 비대칭이 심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눈의 크기로 인한 쌍꺼풀 폭이 좌우가 살짝 다른 짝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엔믹스 설윤님은 뷰님과 비슷하게 꺼짐 정도, 지방량의 차이로 인해서 쌍꺼풀 높이 차이가 현저하게 보이고 있는데요. 주지훈님 같은 경우도 아랫뼈 구조의 비대칭과 눈꼬리의 각도가 크게 다른 편입니다. 그로 인해서 이분도 한쪽은 쌍꺼풀이 좀 높은 편이고 한쪽은 좀 낮은 편으로 그렇게 비대칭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배우 고윤정님 같은 경우는 사실 저는 이분들 중에서는 굉장히 대칭에 가깝다고 생각하는데요. 눈썹의 높이나 눈의 크기 차이가 크지 않지만 약간 좌우가 살짝 다른, 그리고 지방량이 눈두덩이가 다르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그림자져 보인다든지 쌍꺼풀 높이 자체가 때로 다르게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실 이런 분들을 교정한다는 것 자체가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엔믹스의 설윤님처럼 쌍꺼풀 라인의 깊이 차이가 심하고 그로 인해서 높이 차이도 심하게 차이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눈 뜨는 근육의 강도 차이 때문에 눈이 덜 떠진 쪽의 쌍꺼풀이 너무 높게 보이면서 자칫 졸려 보이는 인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분을 교정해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근육의 양쪽 밸런스를 맞춰주는 미세한 조정으로 자연스럽게 대칭을 맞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짝눈이라고 해서 무조건 한쪽만 수술하는 거는 상담을 통해서 라인을 잡아보면서 서로 의견을 맞춰봐야 될 것 같은데, 우리가 눈이라는 게 신경의 구조 때문에 양쪽 눈이 같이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윙크처럼 한쪽 눈꺼풀만 움직인다든지 하는 경우도 있는데 대부분은 양쪽 눈이 상호작용에 의해서 조절되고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한쪽 눈의 쌍꺼풀의 높이를 낮추면서 눈매 교정을 하는 경우에는 반대쪽 눈이 약간은 내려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양쪽 눈을 같이 교정하는 게 좋은 경우가 많고, 첫 수술을 하는데 비대칭의 원인이 단순하게 피부 처짐 때문이라든지 근육 같은 게 작용하지 않는 다른 차이점에 의한 거라고 하면은 단순하게 한쪽 눈을 교정하면서 반대쪽 눈의 크기와 맞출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양쪽 눈매 구조 자체가 다르거나 쌍꺼풀 높이나 폭, 라인 형태가 완전하게 서로 다른 경우에는 양쪽 다 수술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한쪽 눈이 정말 마음에 드는데 반대쪽 눈을 마음에 드는 쪽에 맞추고 싶다고 하십니다. 그럴 경우에는 일단은 마주본 상태에서 마음에 들지 않는 눈을 교정하는 쌍꺼풀 라인을 잡아보고 반대쪽 눈의 눈꺼풀의 움직임이나 아니면 눈 뜨는 힘의 차이가 크게 발생하지 않는다면 교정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우리가 눈 뜨는 근육을 조절하게 되면은 왼쪽 눈에 눈 뜨는 힘이 더 세졌을 때 오른쪽 눈 같은 경우가 안검하수가 미세하게 생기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수술방에서 수술을 하면서 필요할 경우에 양쪽을 할 수 있다고 설명드리는 경우도 있는데요. 제일 중요한 거는 상담 시에 라인을 잡아보면서 반대쪽 눈의 변화를 같이 보고 한쪽 눈만 할지 그리고 양쪽 눈을 다 하는 게 나을지 결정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대부분은 가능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높이 차이가 난다든지 눈 뜨는 근육의 힘의 차이가 심하지 않게 난다면 간단하게 한쪽 눈만 교정함으로써 양쪽 눈의 대칭을 맞출 수 있는데요. 제가 수술하신 분이 한쪽 눈이 높이가 약간 높다고 느끼면 제가 어디에 어떻게 수술했는지 알기 때문에 절개를 하지 않고도 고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수술 후에 충분히 자리를 잡았는지 전문의와 확인을 하고 한쪽만 간단하게 교정을 할 수 있는지 보는 게 제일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재수술이라는 거는 대부분 좀 더 심한 수술이 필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은근히 간단하게 자연유착만으로도 라인을 잡아줄 수 있고 눈매 교정 자체를 살짝 조절함으로써 대칭을 맞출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어렵지 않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분은 20대 중반 여자 환자분인데 예전에 눈 수술을 절개를 통해 하시고 비대칭이 너무 심해서 대칭을 맞추면서 약간 자연스러우면서도 화려한 세미아웃 라인을 갖고 싶었던 분입니다. 이전에 뒤밑트임도 같이 하셨는데 좀 더 틀 수 있는지 물어보셨던 분인데요. 눈이 좀 깊게 들어가 있고 눈썹뼈랑 눈 사이의 공간이 크지 않으신 분입니다. 오른쪽 눈 같은 경우가 더 함몰이 있고 눈썹뼈와 안구 사이의 거리가 짧기 때문에 첫 번째 수술을 할 때 라인을 비슷하게 잡았다면 눈을 떴을 때는 오른쪽 눈의 쌍꺼풀 라인이 훨씬 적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른쪽 눈 같은 경우에는 라인이 좀 많이 증가해야 되고, 뒤밑트임 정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설명드릴 때 너무 심하지 않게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많이 뒤밑트임을 할 경우에 속눈썹이 눈을 찌른다든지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는 현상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우리가 앞꼬리에서 수평선 정도를 넘어가지 않는 선에서 대각선 부위의 흰자 부위를 넓혀준다는 식으로 수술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자연유착과 밑트임 그리고 뒤밑트임을 시행해서 처음에 부어 있을 때는 오른쪽 눈이 굉장히 더 두꺼워 보였더라도 붓기가 빠지면서 대칭을 맞춰드린 케이스입니다. 오늘은 짝눈이어도 매력적인 연예인들의 모습을 분석해보기도 하고 짝눈을 교정하려면 어떠한 점을 고려하고 또 어떤 수술을 해야 되는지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짝눈이라고 해서 무조건 교정이 필요한 건 아닙니다. 어떤 분들은 쌍꺼풀이 없는 무쌍이 매력인 것처럼 짝눈 또한 자신의 얼굴의 매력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짝눈을 교정하고 싶거나 쌍꺼풀 수술 후에 짝눈이 되었던 분들이 재수술을 고려하고 계신다면 성형외과 전문의인 저에게 찾아오셔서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성형외과 전문의 이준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